2020년 9월 3일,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소리, Remnant Voice와 함께 Summit Time을 누리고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이런 표현을 자주 들었어요. 죽었다 깨어나도 못한다는 거예요. 물론 이 말을 한 사람 중에서 실제로 죽었다가 깨어난 사람은 없었어요. 애초에 죽었다가 깨어나는 것만큼 큰 불가능이 없다는 비유거든요. 사실 기독교인인가 기독교인이 아닌가를 가르는 기준은 정말 간단해요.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가, 헌금을 얼마나 했는가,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는가, 기도를 빡세게 하는가, 이런 건 다음 이야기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죽음에서 부활한 사실을 믿는가, 이게 유일한 기준이죠. 믿음에는 돈도 시간도 노력도 들어가지 않지만 문제는 아무리 봐도 불가능한 사실을 우리가 믿는다는 거예요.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엔트로피의 개념만 보더라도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건 말이 안 되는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어쩌다 믿게 되었는지 인간 수준의 논리로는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저 하나님이 부족한 저를 믿는 자로 정하셨고 제가 그걸 인정했다는 것이 제가 고백할 수 있는 전부죠. 그런데 이걸 믿으면 제가 가진 지식보다 하나님의 창조 원리가 더 위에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제 삶의 주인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기 때문에 전에 없던 평안을 누릴 수 있죠. 서밋 타임이 별건가요? 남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못 믿는 걸 멀쩡하게 살아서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미 큰 약속을 지키셨음을 믿고 제 삶에서 더 큰 약속을 이루시는 걸 누리는 거죠. 오늘이 여러분에게 최고의 서밋 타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소리, Remnant Voice와 함께하고 있습니다.